그게 실제 게임 영상 따가지고 만들었더라고. 그래서 타이밍이 똑같아, 화면이랑.
아. 미묘하게 빨리 눌렀나? 살짝 늦는 거는 무리하던데 빨리 누르는 거는 또 위치 잡아요.
얘는
이게 티- 타이밍이 그 일격 내에서도 다 달라가지고 결국 더 연습해야 되더라고.
굿.
리신 현질하는 소리 들리네.
흠.
유도 일찍 조심. 나이스.
앞에 조심.
박.
피면.
똥 확인.
좀,
일곱 시. 알비온. 스펠 준비. 일, 십일, 십일, 십일.
응.
가만히, 가만히, 가만히. 굿.
네.
둘,
빠른.
제자리.
대기, 대기.
가만히요.
밖에 나갔다가
나왔다.
아니,
신보 아, 또.
건맨이요.
어, 저 각성기 써버렸어요. 일 파티 조심.
오케이.
안 되면 시정.
깔짱 피하시고.
나이스 시정.
열한 시 쪽. 올려치기.
올려치기.
어둠.
부르르. 음.
어, 이거 경면 그거 안 걸리네, 여기.
앞에.
와이파이.
카운터 나와요.
키면, 키면만 되나?
어?
사라졌다 나오, 나오면은 한 박자 쉬고.
타겟 조심. 까비.
까비.
거기 타겟. 올려치기.
브루드 어둠이에요.
참. 그러네, 안 걸리네, 이거.
어, 안 걸려, 안 걸려.
어.
타겟, 유브싱글. 들어가기.
와, 이거 크다. 이거 그럼 그냥 맞딜하면 되네.
나이스. 되나? 아, 까비.
까비.
그죠? 렌진님.
거기 조심, 레이저.
나이스. 일로 계시죠?
카운터.
아이고, 카탄 또 했었어.
알비온님.
타겟, 세벡스. 빨검, 빨검.
어, 빨간 조심. 보이시죠?
와, 점점 빨라진다.
어둠. 굿.
어, 나 어둠, 어둠은 피하시고.
오.
나이스. 강화 패턴이에요.
강화.
약산계
강화.
강화.
이동,
이동.
강화.
이동.
그리고
굿.
약산계 준비.
이거 하고 갈 듯.
바로 안 가는구나. 어, 어떨 땐 또 바로 가고.
이렇게 봐.
레프트 시점.
똥 확인.
똥 조심.
다섯 시 안전.
네, 전.
돌돌.
돌돌이.
딜. 덜커.
어, 들어갈 데 없다. 삼
삼찍.
어, 이게 맞네. 이백이십오 줄. 여섯 시. 스페, 아, 못 쳤다. 아니, 같이 나오네, 계속.
그러니까.
따라가시죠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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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하나다.
굿.
나이스.
똥 확인.
똥 보시고.
열한 시 안전.
찍고, 돈.
피하죠. 여기 여섯 시요?
굿.
나이스. 고정됐고.
아니다.
뒤에.
돌돌, 돌돌.
한 번 더 확인. D, 뒤에서 딜.
가까이. 나이스. 딜 시작. X.
X.
아, 이거 늦었어. 쏘리.
둘.
들어갔고.
들어가신 다음에 피면. 해주기.
찍힌 데 조심.
여기 좀 아파요, 이거.
나오세요. 나오세요. Good.
빠던, 빠던, 여기, 여기.
움직여야 돼요.
움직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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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.
Good.
나이스.
까비.
아유, 어, 죽으셨네.
가비, 가비.
뒤로. 파이팅.
음.
오케이. 말 보시고.
갑니다. 암스콜 해주시고.
Good. 내가 할게요. 내가 할게요.
어디가 암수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, 삼 퍼.
Good.
좋았다.
이난나 쓰면 암수 이어주시고.
암수 제가 합니다.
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.
머리 고정.
헤드 고정, 헤드 고정.
네, 이제부터 고정이 세벡, 세벡스 빈드.
헤드 고정, 헤드 고정.
슬렌더, 슬레다. 슬레요. 아, 나 삼 퍼 했는데.
대기 가운데 모여 계세요. 모여 계세요. 아이고, 안 잡혔나 보다.
아, 못했네? 아이고.
어, 헤드가 들어가 있어가지고. 일단 해주시죠.
어우.
좀만 더. 와, 됐다.
나이스. <laughs> 아휴.
그래도.
와, 이게 되네.
가시죠.
딜.
화이팅, 화이팅.
카메라 기운이 강해져.
똥 확인.
똥 확인.
네.
지금부터 진짜
세벡스 동.
다섯 시 안전.
음, 여기 안전.
개지랄.
버블 확인.
그 다음 그게 Q만인가? 전 거 같아요.
처음 게 랜덤이고 나머지는 다 Q.
시작.
처음만 랜덤.
돌돌.
들어가서 찍기 조심.
스페로 찍기 조심.
이거 외부에 보면은 안전지대 한 군데 있긴 해요. 저거. 터질 때.
네 번째 원인가?
음, 맞아, 맞아. 격돌, 격돌 아무나, 아무나.
격돌. 오케이.
했나?
나이스. 누구 들어갔어?
나이스.
내가 안, 아, 던지셨군요.
나이스, 나이스. 어, 이번에 좋아요.
아, 계속 추가? 아, 이거 격돌은 원래 다 랜덤이지.
음. 아, 그거 다 랜덤이야?
어, 격돌 때는 다 랜덤이야. 두 개만 나와요. 럴커 유도.
아, 이거 낙사하셨네.
아이고.
어. 이게 왜 안 나오냐?
음, 지금 나와야 돼. 여, 이제 사라졌다 나오겠다.
똥 확인. 똥 확인.
또 하면서 나오는구나.
열한 시 안전.
어, 이론상 여섯 명 깰 수 있어요.
뒤 안전. 삼지.
삼십? 나이스. 안 되는 거, 안 되는 거.
안 되는 지파.
안 되는 거. 아, 가까이 가지 마요.
여기 좀 모이게.
너무 붙으면 죽어요, 저거. 유도하고.
와랏.
이거 딜로 썼고.
이리온.
딜로 썼고.
이리온. 굿.
바탕. 오, 그렇다.
나이스. 안 되면 지금부터 시정. 돌돌이.
돌돌 돌돌.
일반 패턴이에요, 일반. 다음도 일반.
한 번 더, 한 번 더. 살짝, 살짝.
빠져.
가만히, 가만히, 가만히.
아, 맞다. 아, 헷갈렸다.
일 번이라고 콜해주신 분께서.
<laughs>
<laughs>
안 되면 스카우터.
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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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안 되면 시정.
이번 이난난가?
니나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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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나브.
아, 어, 이가.
함께 돌아가는 거야.
암수.
아크라시아로.
상황이 암수.
제가 암수? 응.
아, 내가, 내가 던져.
했어, 했어, 했어.
아이고, 다르네. 이거 잘하면 구십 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허, 그 발언.
음. 구십 줄 노려봐야지, 슬슬.
뻥.
정화 한번 할게. 뒤에 조심, 뒤에 조심.
뒤조심, 뒤조심.
왼쪽 조심.
아하.
어, 안 맞았다.
어, 안 죽었어. 다행. 오각형. 저,
똥 확인. 아, 이제 이거구나.
재판에 사람 없는데.
네. 빨리, 딱 붙어서, 딱 붙어서.
아이고, 어, 살았나? 어, 나이스, 나이스. 격돌 되나?
삼격돌. 나이스.
그, 딜 보고.
나이스. 내가 암수, 아, 오케이.
던졌어. 굿.
나이스. 다들 격돌 잘하신다. 나만 실패하네.
오,
똥 확인. 여섯 시 안전.
안 되는 시점.
칼 피하기.
여덟 번째 찍어요. 삼, 사, 오, 육, 칠, 스페 준비.
굿.
나이스.
한 번 더. 아이고, 돌아갔다. 여기, 여기, 여기.
가만히, 가만히, 가만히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나이스.
아이고.
안 되는 지파. 안, 아, 아, 피해야 돼.
피해야 돼요.
안 돼.
피해야 돼요.
격돌 없어요. 밀, 쭉 밀면 돼요. 구십 줄까지.
좀 빼시고. 나와라. 아, 또 이거야.
이, 삼, 삼.
아, 빡세다, 좁아서.
오케이.
똥 보시고.
똥 확인.
그냥 아무렇게나 깔아도 되지 않아?
다섯 시.
어, 이쪽 앉아.
이거 패턴 보고, 이거 검은색, 아니, 빨간색 패턴 나오면 그냥 웨이, 웨이 써서 밀어버리죠.
오케이.
구십 줄 패턴 봐야 되니까. 웨이.
오케이.
어, 들어가서, 어, 나이스. 아, 막타 안 된다.
까비.
아, 시간이 안 돼.
굿.
굿 굿.